김초엽.
Let's go.
바로
음, 바로 시작. 자, 최후의 라이오니 김초엽.
최후의 이렇게 가운데서 할게요. 나는 혼자 이곳에 왔고 나는 내가 그랬던 이유를 알고 있었다.
음.
왜 증명하고 싶은 거지?
아, 여기 뭐 증명하고 싶었잖아, 얘가.
맞아. 이 사람은 약간 자신감이 부족해. 자조적으로 시작해.
맞아.
음, 음.
맞네. 맞. 나는 길을 잃었다. 에 체크했어. 그 노력 밀어넣고 있었다. 최선을 다해 출구를 찾고 있지만 어쩐지 그 노력은 나를 더욱 깊숙한 곳으로 밀어넣고 있었다. 그냥 그런 순간들 있다고 난 생각했어. 뭐, 뭐.
그런 거야. 나는 길을 잃었고 그냥 노력은 하는데 못 찾는 거지. 그런 순간들. 응.
이거 지도 기록에서, 어, 지도 기록에서 음성 기록으로 한다는 게 약간 그런 거 알아? 인터넷 괴담에 자기가 뭐 어디 들어가서 음성 기록 남겨놓는 그런 걸로 막 소설처럼 써놓는 괴담들이 있거든?
응.
어,
음, 몰랐어.
그, 그런 거 생각났어.
뭔지 잘 몰라.
그, 아, 안 찾아보겠다. 무서운 걸 안 좋아하니까. 난 가끔 찾아보거든, 괴담 같은 거.
어, 뭔지 몰라. 뭔지 몰라.
그런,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그들의 존재를 지워버린 것 같다.
지워버린 것 같다.
음, 음.
초, 아, 어,
약간 초고대 문명설 그런 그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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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약간, 약간
아틀란티스 막.
그러네.
그런 느낌이 있어.
어.
이게, 로몬이 뭔데?
어, 맞아. 응.
솔로몬?
아, 맞아.
궁금했어.
아, 솔로몬.
거주 가능 행성. 그냥 체크해놨어, 이거 세계관 이해하려고.
응, 응, 응,
소문은 단지 소문일 때 더 흥미로운 법이고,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진실보다 소문이 훨씬 매혹적, 매혹적인 법이라고. 코멘트.
가치 없는 멸망의 장소.
뭔가 스스,
뭔가 스스로 가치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기도 했어.
이 주인공.
계속 가치 없다는 얘기를 계속 하니까.
음, 음,
그, 근데 그런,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다. 그게 전체적으로 이 주인공이 가지고 있어, 그런 게.
음,
위험을 즐기는 부류지만 계산적이다. 이게 그냥 로몬이 종족인가 하고, 어, 어,
음, 음, 음. 맞아. 종, 그 종족이 그래.
기계들에게 붙잡혔어.
잡혔다.
응,
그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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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감이 낮네.
감염병.
나도 똑같은 코멘트를 썼습니다. 자존감이 낮아.
감, 예.
음, 감염병으로 모두, 기계혁명, 기계혁명
패스. 기계혁명 얘기 나오고.
응,
나오고, 셀. 이것도 그냥 체크한 것 같아.
응,
기계들 리더. 이 뭔가. 자,
이거 여기서 셀의 본체 금속 표면에는 매우 유려하고 세심한 음각 장치 새겨져 있어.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
어, 어,
응.
얘가 지금 이 무리에서도 대장인데 그 전에서 그 전에도 뭔가
어. 아, 그,
아,
어,
화려했으니까.
아, 아, 아,
화려했잖아.
아,
금수저인가?
아, 아,
<laughs> 그런 생각.
금수저의 기계?
아,
금수저
<laughs>
아,
기계인가?
금수저 기계?
대장기계.
그럴 수 있죠.
응, 응,
그렇죠, 실제로 사실.
응.
그거, 그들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응,
알았어.
너는 우리의 주인이다. 기계들이 하는 거라고는 주인을 기다리는 거라면 기계혁명은 아닐지도 라고 적었네.
아, 맞, 어, 맞네.
음, 음, 음,
앞에 기계혁명이라 그랬는데. 아니네. 그리고 실제로 아니, 우리를 구출하기 위해서 돌아왔다.
음, 음.
그냥 체크해놨나 봐.
공포와, 공포랑 지루함을 같이 느끼니까 그냥 체크해놨어. 다른 감정인데 같이 오니까.
주인공 글쟁이라고 썼어. 글을 이렇게 열심히 썼잖아.
음, 음,
아, 여러, 아, 어, 맞네. 엄마도 같이에다가 체크해놨다.
음, 그냥.
가치란 말 되게 많이 해요.
응.
이 아이의
거주선, 죽음은 모두 같은 죽음.
어떤 멸망은
어떤 멸망은 다른 멸망보다 가치 있어.
아, 그래. 아까도 같이. 응. 로먼. 멸, 어, 멸망의,
로몬들은 유능한 유품 정리사이자 멸망의 단서를 탐색하는 일 급 수사관이다. 얘 로몬에 대한 설명을 체크한 거고, 어떤 죽음은 다른 삶을 지탱하는 것이다.
음, 음, 음,
한강 작가 생각났죠.
음.
생의 온기가 남은 자원과 정보를 회수하여 우주의 다른 공간으로 그것들을 보낸다.
음, 음, 예, 예.
얘가 하는 일 체크한 거야.
아, 아. 두려, 이것도 다 똑같은 것 같아. 두려움 없고 훈련받고.
응, 계속, 응.
이건 뭐야? 뭐라 썼어? 엄마가 글씨인데. 피태생이라고 쓴 것 같은데. <laughs> 피태생?
피태생?
글씨 진짜 못 써.
뭐죠, 모르겠다. <laughs> 전혀 모르겠습니다. <laughs> 나 이번에는 좀 조심해서 썼는데, 맞아.
아, 훈련에 태생을 플러스 한다는 뜻인 것 같아.
아, 얘 했어? 아, 아, 훈련도 받고 그런 태,
아, 아, 태세. 응, 태, 태어, 아, 태어나기도
태생적인 것도.
아, 아, 강인하게 태어났고 훈련도 받는다.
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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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보다 낫네, 그치?
모든 삶이 타인, 그러니까 타인의 죽음에 기생한다.
음, 맞아.
그렇게 생각했고요.
응, 응,
딴, 자기가 원하는 게 평범한 거래.
음,
그래서 이게 애들이 친구들 열 살 무렵부터 멸망한 거주구로부터 회수 작업을 하는 나는 약간 아동학대
응, 맞아.
그러네.
다이버전트 생각한다.
그 뭐야?
다이버전트 영화가
어,
응.
각자가 가진 그 고유의 뭐라 그래야 되지?
어. 능력?
재능,
재능?
마, 쟤는 나눠버리는 거지, 그게.
재능 같은 게 있어. 어.
응, 응, 응,
그래서 막 체, 체력적으로 좋으면은
아, 어.
맞아.
나눠가지고 막 기차에서 막 뛰어내리게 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그런
아,
기억난다.
장면들이 있거든?
아.
훈련 받을 때 그렇게 하지.
근데 그 주인공은 좀 힘들어했어, 그걸.
응.
근데 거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 그
해야 되는 거야?
해지.
따라가야 되는 거야.
응, 맞아, 맞아.
아, 얘도 약간,
그래서 정말 주인공밖에
음, 맞다.
아,
없었을까? 이걸 못 따라간 사람이?
아, 아,
아, 그러네.
억지로 따라가야 됐던 건 아닐까?
억지로 티가 안 나, 얘가 그냥 그, 몰랐던 것 뿐이지.
아, 그렇지. 응.
음, 그런 생각을 했어.
나는 방에 틀어박혀 내가 내일 죽을 수 있는 수백 가지 가능성을 생각했다. 얘는 그냥 평범한 인간 정도고, 로몬이 인간 기준 초인이다.
음, 음,
이런 생각했음.
맞아, 맞아.
음,
상상했다. 타고난 글쟁이.
음, 음.
생각하는 로봇?
생각한 로몬. 얘는 생각하는 애다.
아, 아, 로몬인데.
딴 애들은 그냥 타, 타고난 뭐 그렇게 하는데, 얘는 의문을 자꾸 하니까.
받아들이고 사는데. 근데 맞는 말이야.
응,
다른 애들이 의문을 안 갖는 게 사실
응,
맞아.
제, 뭔가 제거된 상태인 느낌이죠.
응, 응.
내 들숨에는 죽은 자들이 있었고. 나 이 생각 한 적 있어. 이렇게 숨 쉴 때 고 아인슈타인, 막 이순신 장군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음, 음, 음. 음. 난 이거 들으면서 그 생각, 아, 내가 이렇게 가끔 우리 아빠가 내 옆에 있다고 느낄 때가 있거든?
어.
아, 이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맞아. 엄마 예전에 얘기한 적 있었어.
원사나 원소로. 뭐,
휴지 좀 <laughs> 콧물 나.
맞아, 엄마가 얘기한 적 있어.
어, 그런 느낌이 있어. 응,
인간들 다 그런 생각을 하나 봐.
가끔 나는 마치 다른 무언가로 태어나 로몬으로 잘못 분류된 것 같다.
언니가 생각한 거 그대로 말해준 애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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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못된 종에 갇혀있다는 감각. 이거 뭔가 이게 이런 감각을 다 좀 가지지 않나?
좀 있지. 그치?
맞아.
응, 맞아.
그지? 좀 생각하는 사람이면.
응, 응,
그러니까 아예 아무 생각 없이 살면 안 하겠지만 이런 생각도.
응,
저게 참 그래. 잘못된 몸에 갇혀있다는 <laughs> 감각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
시스템.
시스템은 누구냐고.
응.
그렇고. 그냥 이건 넘어가도 되고 음. 의뢰인은 익명 두근두근?
오직 내 목록에만 뜨는 것. 이건 좀 두근두근하다.
아, 맞아. 얘만, 얘를 원한 거니까.
그지? 지정, 지정한 거지.
그치, 지정, 어, 지정.
나만 선택받은 건 좀 두근두근할지도.
응,
음.
응.
<laughs> 그럴지도?
근데 그 이유가 위험하고 가치 없어서 아무도 가지 않는 그 장소야.
근데 이게 본인들 해석이고 사실은 그게
응,
맞아.
아니었잖아.
응.
그냥 그렇게 해석한 거지, 자기가.
그렇지. 응,
자기랑 자기 친구들이.
응,
첫 단독 의뢰였는데 나를 다독여주는 사소한 마을에도 마음이 흔들리게 된다.
응,
기회한테 잡아먹히지 않으려면 정신을 차려야 해. 라고 썼어. 기회한테 먹힐 수 있어.
응,
나는 평생 내가 가진 결함의 근원을 찾아 헤맸다.
응, 응,
이 아이의 성, 그, 그냥 평생의 그것.
그래도 살아있잖아. 의미가 있을지도라고 썼어.
응,
아,
얘가 자꾸 죽음의 위기를 처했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약간 자조적으로
음, 아,
응.
생각하잖아. 하지만 넌 살아있잖아. 막 네 번, 다섯 번 죽음의 위기를 거쳤지만 결국 살아있다고.
맞네. 결국 살아있으니.
넌 강한 거야.
근데 그게
살아있으니까.
그치.
맞아, 다시. 이해가 너무 부정적이야.
그치.
맞아.
자기가 자기를 바라보는 그게.
맞아.
살아있는 게 강한 거야, 자식아.
그, 여기서 평온함이 처음 나왔는데 그냥 체크했어. 이게 중요할 것 같아서 뭔가.
응, 응,
만약 내가 여기서 죽는다면 정말 이상한 말이지만 그 죽음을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다.
응, 응.
운명인가? 이런 생각?
이곳에 무엇? 평온을 느끼는 장소, 죽음 앞에서도. 어째서?
응.
아, 그렇구나.
응.
이게, 이, 어, 그러네.
이게 중요하죠? 중요하죠?
멸망 다음은 소멸이래.
멸망 다음은 소멸, 에.
음,
과정이.
그들은 주인에게 버려진 것이다. 나도 기계들도 그 사실을 안다. 난 그냥 라이온이도 죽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
맞아.
버린 게 아니라.
음,
그냥 죽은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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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라이온이가 버린 게 아니라.
맞아. 중, 그게 더 타당하게 느껴져.
그게, 어, 일부러 버렸다기보다.
어, 음,
이런 세계관에서. 나,
이곳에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유기, 유일한 유기물이다.
음, 멸,
멸망이란 이런 것일까? 죽음의 접근은 결코 정적이지 않다.
결코 정적이지 않다.
음,
어,
목격해온 폐허의 적막과 고요는 어디까지나 살아서 그것을 목격하는 이들의 것이었다. 적어도 죽어가는 이들의 것은 아니었다. 음흠.
죽음을 느끼고 있어요. 유기물이
예, 예.
음.
무기물이 되는 과정.
공, 공포와 평온.
<laughs> 평온.
음.
아, 계속 이걸 같이 좀, 어.
어, 그러네.
계속 얘기해.
죽은 기계, 죽음.
죽은 기계.
음,
죽음에 기생하여 생명을 이어가는 삶의 방식.
음. 아까 저것, 음, 나왔던 거.
하위기계.
하위기계, 하위기계인 우리에겐 유연한 사고가 허락되지만 세계에는 고정된 논리 체계가 있습니다.
음,
약간 이게 재밌어서 이런 생각이?
아, 이게, 어,
응, 재밌었어.
그치. 묘사가 재밌죠.
<clears throat> 나 여기가 대장에게는 이런 논리체계가 필요한 게 아닐까.
어, 마, 맞아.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게 맞지.
음. 이거를 시스템이니까.
그러니까 위로 갈수록 보수적이게, 그러니까
음,
맞아.
사고하게 되는 그런 것이 이렇게 표현된 것 같아.
어, 음. 스스로 라이오니가 아님을 셀에게 증명하는 것뿐입니다.
것뿐입니다.
그냥 친구야.
애정, 라이오니에게 애정을 지녔다고. 기계가 아닌 것 같은데?
음.
라는 생각. 폐기.
인간이었지만 동시에 폐기되어야 할 존재였습니다. 이게 오호 주인공과 비슷할지도.
아, 오, 우리가 느끼고 있어.
동질감?
앞에서 이거 코멘트 보니까 뒤에 내, 오, 다시 보니까 보이네.
떡, 떡밥을 엄청 줘 앞에서.
우리가 체크한 부분이 다 떡밥이야.
아,
결함, 폐기 이런 얘기. 미키
음.
미키 일칠?
미키일치.
아,
<laughs> 미키일치 생각나.
음, 그렇죠. 그지?
아, 그러네.
약간 좀 복제를 하니까.
아,
고유한 자의식이 부재하는지 증명하라고 요구, 복제들에게. 기계들의 그 자의식이 부여된 건 그 실험의 일부였다. 기계 아니네!
음, 음,
기계 아니지 않아? 라고 생각했잖아, 내가.
음, 음.
자의식이, 자의식 넣으면 기계 아니지.
가진 채 주인에게 복종했어. 자의식이 있는데도 그냥 복종한 거야.
예.
음. 음. 불멸 맞아.
감염병 D가 파괴하는 것은 불멸이란, 아, 맞아, 맞아.
여기 불멸이란 개념이 나오죠.
음, 음.
응,
이거 재미, 재밌는 감염병이야.
음.
불멸이란 개념을 파괴한다는 게.
이게 미세한 면역 체계의 변화.
뭐, 얘기하,
그것이 불멸인들의 도시의 죽음의 공포를 전파하기 시작했다. 아, 이런 느낌들이, 음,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었던
음, 뭐,
음, 음, 음.
개체들이 다시 두려움을 느끼게 됐다는 게
맞아. 사실상 두려움을 알려주는 질병인, 죽음을
그렇지.
응, 응,
음, 음,
알려주는 그런 질병이야.
재밌어.
어, 이런 게 흥미롭죠.
음, 음.
이런,
후천적으로 공포를 학습했다.
어, 이런 게 좀 흥미로운 포인트인 것 같아.
응, 어, 그런 것 같아. 음,
넘어가고요.
음, 음.
아, 코로나 때 도시 봉쇄하던 거, 고립 상태.
고립 상태. 음,
불안.
음.
아, 이게 십오 세의 성장이 강제로 중단된 소녀는이라고. 그래서 주인공도 소녀인가?
음, 음,
라고 생각했어. 주인공이 어떤 이미지인지 내가 가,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였거든.
아, 아, 음.
근데 나 남자라고 생각했다.
나도,
음,
자연스럽게.
나도.
그 약간 여기서 그, 그거, 그 머리 막, 또, 또 남자라고 <laughs> 생각했어, 자연스럽게.
그렇구나. 음,
음. 약간 김초엽이라서 여자라고 생각했어.
아, 그래? 근데 난 소녀인 것도 생각 못했어.
아,
성인일 거라 생각했어. 자연스럽,
나도 성일 거라고 생각했어.
그러네.
자연스럽게.
그러네.
이동을 중단.
이동을 중단하는 미사일을 넘어가.
음.
아, 예, 뭔가 이렇게, 뭐야? 아, 약간 기계들이 불멸인들한테 해방되는 과정이다.
아, 그
음,
어, 어, 다른 데로 가면서 약간 해방의 과정.
죽는 동안 얘들 따로 이렇게 자기 공간을 만든 거 그거구나. 아, 혹은 죽은 것과 같은 상태.
죽음 같은 상태. 그들은 죽음을 존재 조건으로 타고났지만 정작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게, 이것도 뭔가 죽음을 전제 조건으로 태어났는데 복제 인간이
음, 음,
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음.
뭔가 이게 뭔가 묘해, 묘해.
새로운 인류.
그런 문장의 표현이.
맞아.
좁은 거주구에 갇혀 진부한 죽음을 반복한 듯이 바깥으로 나가 자신들이 획득한 삶의 가능성을 시험해보기를 원했다.
좁은 거주 한 대신 바깥으로 나가 그러고 싶을 것 같아.
음. 배양수조에 갇혀
늙은이들의 자의식을 물려받아 끔찍한 처지에서 벗어나.
끔찍한 처지. 음.
우리가 모두 떠나면 이 기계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라이온이도 어디선가 죽었겠지.
음, <laughs> 그래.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우린.
이라고 직감을 했어.
음,
떠난 일을 유, 유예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지?
음.
그, 그, 그,
근데 왜 남으면 안 되나? 응.
아, 그 모르겠어. 결국에 여기 계속 있을 수 없는데 얘가
모르겠어. 응, 응. 그니까.
걱정과 두려움이 너무 많아, 너는.
음, 지연시킬 뻔.
죽음 시연일 뿐이지.
응.
라이온이를 설득했어요.
설득 실패.
응. 그래서 떠나보내는 그 장면이구나, 라이온이를 보낸다고.
그런 그런 것 같아.
응,
여기 뭔데 셋 다 여기다가 체크해놨지.
기계들이 간과했던 것은 라이오니에게는 다른 생물이 그리고 다른 생물의 죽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었다.
음, 음, 음,
그것이 유기체의 존재 조건이었다. 기계들과 달리 인간은 유기체들의 죽음 위에 삶을 구축한다.
응. 맞아.
음.
이게 뭐라고 쓰냐.
어떻게 보면 대를 잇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나를 복제하는 건데 내 의식까지 복제해서 불멸을 누리고 싶은 마음이 이해가 안 돼.
음, 음,
그렇긴 하다. 생각해보면.
라고 적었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대를 잇고 싶어 하는 건데 내 자의식까지
응.
근데 의외로 진짜 불멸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깨워놓고 싶나? 꽤 있지, 꽤 있지.
나는,
엄청 많아. 난 이해가 안 되지만.
근데 죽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해.
나도, 아니, 나는 불멸을 생각하면 끔찍하거든?
불멸이 더 두려워.
나는 불멸이 제일 끔찍해. 근데,
근데 그 사람들은 삶이 좋은가 보지. <laughs> 삶이 비참하지 않은가 보지.
아니, 그 사람도 삶이 힘들어.
음,
그런데도 불멸을 하고 싶대. 그래서 나는 그게 잘 이해가 안 돼.
이해는 안 가는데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어떻게 계속 살고 싶지? <laughs> 나도 모르겠어.
불멸.
나 그거를 아는 순간 너무 놀랐어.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를 그
엄청 많아.
진시황부터 있었.
종교, 종교를, 막 이상한 종교들을 믿는 사람들이 좀 그런 게 있더라고. 불멸에 대한.
근데 애초에 종교 자체가 그 내세에 대한 안정감을 얻고 싶어서 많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음.
교회도 그렇고 불교도 그렇잖아.
맞아.
근데 교회는 죽는 거는 인정하잖아.
교
죽고 다음 세대로 가는 건데 계속 산다니까.
그러니까
불멸은 안 죽는 거야. <laughs> 안 죽는 거에 대한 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게 잘 모르겠어, 나는.
그런 사람을 데려와야 뭐라 말을 할 수 있겠다. 난 근데 이해는 가.
음, 세른 이두시에 맞춰 시작된 시스템 operation이고 변하지 않는 명제.
여기 이별할 때 너무 슬펐어. 저 터널을 너머의 우주로 데려가 줄게.
음, 음,
기계들한테 그러는 게 슬퍼. 넘어가.
음, 불멸의 존재.
나 여기 환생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 라이온이를 닮았습니다.
아, 아.
그렇게 믿고 싶을 만큼 여기서.
나는 진짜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
아, 그래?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다가
아니야, 나도 뒤에 같이 생각을 못했어. 그런 전개를
전개가 완전히 진짜 와.
환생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습니다.
응,
그 외형적 유사성 이상의 무언가가 있으니까 아 이거는 뭔가 있다.
응, 응. 아, 라이온이 어디 갔을까? 그래서
얘는 두려움이란 태생적 결함.
결혼.
여기서 약간 어?
응, 응.
<laughs> 단독 의뢰를 나한테 맡긴 거다.
아, 단독을 해.
라이온이가 시스템이 나에게
아, 음,
소름. <laughs>
앞에 힌트를 잘 줬다고 생각했어.
아,
차곡차곡.
어.
라이오니가 나의 원본이 그것을 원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짜릿했어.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자릿, 자릿.
나는 내가 기억, 저기 뭐야, 아무것도 감지할 수 없으면서 나를 보려는 것 같다. 나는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기계를, 그러나 여전히 나를 기억하는 기계를 마주본다.
뭔가 슬퍼. 라이온이랑 기계의 관계가.
아, 너무 슬퍼. 응,
멸망의 순간이었다. 다른 누군가를 청자로 고려하는 것처럼. 아, 미친? 뭐지, 여기가?
그러니까
어.
응,
얘가 라이온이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
아, 아.
셀이 이미. 그래서 아 미친했어. <laughs> 아 미친.
그러니까 서로 약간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진실과 거짓을 반반 섞어서 대화를 마지막에 서로 둘 다.
응, 응,
그러니까 어, 완전한 믿음도 완벽한 연기도 아닌.
응. 확실하게 잘 모르니까 그런 거 아닐까.
응,
맞아. 둘, 둘 다, 둘 다.
둘 다. 어, 어.
그런 것 같은데
근데 믿고 싶은 상태야. 뭔가.
둘 다 믿고 싶은 상태인 것 같아.
<laughs> 어, 근데 몰라.
둘 다, 둘 다.
이게 유추만 하는 거야. 둘 다 유추만 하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그지? 확, 확인할 방법이 지금은 없으니까 뭐 기계를 찾아서 뭐 그렇게.
어. 그러니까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유추를 하는데 거기서 진심이 드러나는 거야. 뭔가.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프더라고. 이걸 읽는데. 응. 넘겨봐.
하, 그게 참.
어.
근데 꼭 그게 진실이 아니더라도 음,
응. 라온이 내 유한과 이미 태어난 난 어쩌고.
이 태생적 결함이 사실은 결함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
응,
결함이 있어서 가능한 구원이다라고 생각했어.
음, 음,
이 기계를 라이오니가 이해하고 마지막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라이오니는 두려움을 아는 사람이라, 아는 로몬이라 가능했던 거다.
음, 음, 음.
어, 그래서 결함이 있어서 가능했다, 이게.
그 얘기구나.
예.
어.
죽어가.
죽어가는 세리 곁에서 라이오니는 셀의 손을 잡는다. 둘은 멸망을 맞이하고 있지만 불행하지 않다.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관계의 중요성.
음, 관계.
최후이자 유일한 존재.
응.
이게 내가 여기 결함이랑 똑같은 말이야.
음,
두려움을 아는 존재가 타인을 위하는 행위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 두려움과 공포의 경험에서
음,
맞아.
이해가 가능하니까.
음, 음.
응, 몰랐어. 가슴이 조이는 아픈 느낌을 준다. 글을 잘 쓰네. 감정이 느껴지게. 라고 썼네요.
그런 것 같아.
아, 나는 이거 이렇게 막 심장이 막 조이고 아프는 느낌의 글을 정말 굉장히 오랜만에 봤어.
좋아요. 아, 그래?
진짜 아픈 거야. 여기가 막, 여기가 실제로 통, 그게 느껴져.
음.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란 거야.
저릿저릿.
이런 글과 영화를 본 지가 너무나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건 다 이, 너무 놀랐어.
음. 관계를 잘.
음, 둘이 뒷부분, 딱 요 부분일 거야. 둘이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에서 음, 너무 아, 아파. 뭔가, 응, 아파, 아파.
아파.
그래서 글을 너무 잘 쓰더라, 이 사람.
응, 맞아. 그게 잘 써.
글을 너무 잘 쓰더라.
한 번 더 읽어보고 싶었어.
아, 그래.
어, 왜 내가 그 감정을 느끼는지 음. 이 부분에서 이렇게 둘이 그, 음, 어, 한 번 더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
대화를, 아, 한 번 더 읽으면 얘기를 해보고. 어, 나 이거 뒤에 이거 안 읽어.
그러니까 나도 알겠어.
작가부터 안, 안 나도 안 읽었다. 읽어봐.
절망 가운데서 제자리를 지키는.
용감한 사람들을 생각하였다. 절망 가운데서.
맞아.
음,
김초, 내가 읽은 김초엽 소설들은 다 현실적이진, 않- 그러니까 현실에 대한 이야기는 안 했는데,
음,
생각해보면 팬데믹에 대해서 쓰는 게 어려웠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주제를 딱 정해주고 그 틀 안에서 쓰려면 뭐가 이렇게 쌓여서 터져 나오면 쉬운데, 응.
맞아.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이 주제가 있는 anthology가 저 이런 소설보다 퀄리티가 낮을 수밖에 없겠다 이 생각을 했어, 이번에.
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김초엽 소설 나는 개인적으로 다, 내가 읽었던 다른 것들이 훨씬 좋았거든.
응. 아, 그렇구나.
이것도 좋긴 했어.
근데 이거 나도 너무 좋았어. 그래서 다른 책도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딴 책을 읽어보세요.
응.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지? 틀 안에 있는 느낌이 약간 있어. 진행이 어쩔 수 없이.
음,
그치.
하지만 그래도 맞아 이렇게 좋았어.
응.
잘 쓴다. 잘. 응. 괜찮았어, 둘 다 책.
나도 둘 다 좋았어.
응, 둘 다 좋았어.
음,
응, <laughs> 좋았어. 억지로 좋았어.
언닌 별로였나 봐, 둘 다.
그런가 보다.
취향이 아닌 게.
응.
나는 근데 외투가 좀 더 좋았어. 왜냐면 이런 톤이 좋아.
아, 나는
그 심플한 톤이 좋아.
그 다음에는 뭐 할까? 미정, 뭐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두 개 했잖아, 지금.
위에 거 두 개 했네?
응. 자, 볼펜으로 써. 그냥 순서대로 갈까? 다 해야 돼.
어, 이거 정소, 정소연 할까?
써봐. 응.
그래.
몇, 며칠이야?
순서, 아, 일단 일정 정해야 되는구나.
일월이겠다.
일월이겠다, 이거 이제.
일월이다.
핸드폰 안 갖고 왔어.
잠깐만, 달려.
일월이야.
이제, 야, <laughs> 이십육 년이다, 이제.
일월이야.
끄고, 이제.